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또 어디에 와 있죠?
오늘은 이제 쿤 작가님에 이어 만욱 작가님이시라고, 여기가 용인이죠?
네. 용인입니다.
네. 같이 가실까요?
남의 집에 벨도 안 누르고.
네, 잠시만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작가님 여기 작업실 처음 와본다.
그러니까요. 아우, 이게.
오늘 뭐 떼갈 거 없나? 일단 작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네.
연기 더럽게 못하죠?
안녕하세요. 작가 만욱입니다. 저는 인간과 비인간종의 관계에 대한 작업을 하고 있고요. 형광색을 주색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그러시면 그림은 어떻게 처음 시작하게 되셨어요?
사회학을 전공하고 일반 회사에서 다른 일을 하다가 갑자기 그림이 그냥 너무 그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림 전공을 안 하셨는데 갑자기.
예. 갑자기 <laughs> 그림이 너무 갖고 싶어서 성인 미술 학원을 갔죠.
오, 네. 학원을 다니셨구나.
네, 학원을 다니다가 개인 교습도 하는 데 가서 작업을 좀 하다가 그림책 작업을 어떻게 하다 시작하게 돼서 작가가 돼야지 이렇게 그림을 시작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제 작가의 길로 들어오게 됐네요.
아,
그리고 벌써 한 10년은 된 것 같아요. 그렇게 시작한 게. 있었죠. 그래서 처음에는 휴직을 하고 한 3개월 정도 친구들하고 작업실을 일단 하나 이제 질러가지고 그냥 그 몇 달간은 한번 진짜 하고 싶은 걸 해보자 해서 시작을 했던 건데 우연찮게 이제 그렇게 하다가 그림책을 하게 돼서 처음에는 굉장히 힘들었죠.
아,
경제적인 게 전혀 이게 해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작업실비도 이게 제가 스스로 뭔가 물감 하나 살 수 없는 상황들이 거의 한 5년 이상 그렇게 갔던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절대 후회하지 않아요.
와. 작가님, 그러면은 남편분 말고 가족분들의 반대 같은 거
어머나, 그거 사야 되는데. 그거 사야 돼요.
아니 이게 제 발로 차지는 않았는데 이게.
이거 이거는 아니, 사야 돼, 사야 돼. 저렇게 되면
만지면 사야지.
네.
원래 저게 되면 사야 돼.
아니 진짜 건들지는 않았는데 이게 떨어진 거라니까요.
아하, 참.
또 사야 되는 거야?
포장 바로 해드릴 수 있어요.
<laughs> 포장 바로 해주신다고요?
자, 그럼 작가님하고 우리 대표님, 그러니까 작가님하고 호아드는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처음에는 그때는 좀 대면대면 했던 것 같고 약간 낯가리시죠?
나 심하게 가리죠.
저도 낯가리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우리
<laughs>
두 분 MBTI가
약간 저는 E인데 <laughs> 예, 근데 약간 낯을 가려요.
이세요?
인사 뭐 이런 거 되게 이렇게 막 이렇게 외부에서 봤을 땐 그렇게 하는데 속으로는 엄청 낯을 가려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저도 그래요. 근데 저는 MBTI는 모르고 저는 A형. <laughs> 트리플 A형.
아 이런
<laughs>
언제적 사람이야.
그죠?
아니 진짜 작가님하고 저하고의 사이는 그냥 막연하게 정말 제가 원하는 작품 그냥 바로 주실 수 있는 그런 사이잖아요.
그렇죠. 이 작품은 <laughs> 이번에 호아드하고 콜라보하게 된 작품인데 운동화 처음 그려봤어요. 사실은 올해 들어 작업한 것 중 가장 힘들게 작업을 하기도 했고 저는 나이키를 좋아하긴 하는데 히스토리나 이런 거는 사실은 호아드 덕분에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안 지가 얼마 안 된 것도 있고 어떻게 이걸 해석해야 될 것인가가 되게 조심스러웠어요. 이게 그 모델의 어떤 고유한 그런 성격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그거를 살리면서 또 저의 색깔도 같이 녹여야 된다는 것 때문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 신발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여쭤볼게요.
일단 색깔 때문에 그냥 굉장히 직관적으로 봤을 때 제가 딱 그냥 느낌이 아, 저는 이 운동화를 할게요 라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 희한하게 포인트가 저는 이 새가 <laughs> 그 운동화 보면은 새가 이렇게 있는데 그 부분도 되게 와닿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즐겁게 작업했어요. 여기 이 부분에 제일 <laughs> 희한하게 새 그릴 때 제일 마지막에 이제 아껴놨다가 왜 맛있는 거 마지막에 먹는 것처럼.
대표님이 갖고 계신 신발들 중에 가장 고가의 신발 중에 하나죠.
아, 진짜?
네, 네.
어떡해.
가장 고가의 신발 중에 하나고 가장 구하기 힘든 신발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SB 덩크들 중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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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고가 제품이에요.
자유분방한 부분하고 굉장히 치밀한 부분이 약간 이렇게 오묘하게 섞여 있어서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거 쿤 작가님한테도 드렸던 질문인데요. 네, 작가님, 예술이란 무엇일까요?
아, 어렵다고!
야, 쉽지가 않아 그게.
예술은 근데 저도 사실은 이제 일반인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저조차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갤러리에 문 열고 들어가는 걸 못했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그림 보는 사람들 따로 있는 줄 알았고, 예.
그렇죠.
저 같은 일반인들은 아예 그냥 평생 살면서 갤러리라는 곳에 갈 거라 생각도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사실 진짜 문 하나 여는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문 하나 딱 열고 들어가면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려웠어요, 저도. 그러니까 근데 저는 그냥 다행히 막 뭘 해야지, 내가 작가를 해야지, 전시를 해야지 이렇게 시작을 했으면 저도 못했을 것 같은데 그냥 그림 그리고 싶어서 그림 그려야지 해서 그냥 쭉 오늘 그리고 내일 그리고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작가가 되어 있던 거고, 해보니까 어렵지 않아요. 전혀. 그냥 어렵지 않고 누구한테나 열려있는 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예술, 네, 같이 합시다. <laughs> 그래요?
네.
일단 경매에 붙이는 걸로 그럼. 일단 가져가시고 입금을 따로 해주시는 걸로. 네, 이거 얼마에 하실 거예요, 이거?
오늘은 그냥 놓고 가는 걸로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죄송한데 그냥 놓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책임져야 돼, 이거.
사실 저의 의도는 이제 각 지역의 작가님들 만나면서 이제 그 컬렉션을 따로 이제 전시를 하는 그런
샀다가 아무도 없는. 책임져야 돼, 이거는. 아니,
형 얼굴 옆에 잠깐만 같이 해주실래요?
목적이었는데,
이거 본인이라고. 이거 책임져.
이거 도가니 그 나쁜 원장님 같이 나왔잖아, 완전히.
<laughs> 똑같아. 똑같아. 머리 엄청 풍성해, 지금. 머리 엄청 풍성하게 그렸으니까 이거 책임져야 돼요. 이거 제가 영상 봤는데 2만 원 안 돼요.
야, 이거 한 장은 더 줘야지 이게.
아, 자, 갖고 와 이제.
아유, 충분하네. 아, 요거 갖다 야지. 커피라도 사 먹어야지.
알겠습니다.
나 영상 봤어요. 2만 원 안 돼요.
아, 이거 진짜 직거래네.
이거 아유, 10,000원, 10,000원 단위 안 받아. 10,000원 단위.
알겠습니다. 우리 그래도 네임밸류가 있으니까.
네, 아, 예, 아, 예,
이야,
네.
감사합니다.
이야.
아니, 이게 감사한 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 정도면 감사하지 않을까? <laughs> 농담이고요.
5만 원, 공짜라도 붙여야 된다고.
오늘도 어쨌든 Mission success.
이 그림은 얼마에 파실 예정인가요?
요거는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만욱 작가님이시니까 한 500 정도에 파는
경매.
500.
아, 좋습니다.
걸로, 대신 색감 좀 입혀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피디님 가시죠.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목적 달성. 갑시다.
5만 원? 5만 원? 500이면 얼마야? 지금 10배? 아.
좋아요.